안녕하세요. 손해평가사 제9회 시험에 동차 합격한 윤라고 합니다. 저는 그 탑에듀 인강을 통해 1년 동안 공부하여 무사히 1, 2차에 합격하였습니다. 무엇보다 탑에듀와 손해평가사 과목을 강의하시는 교수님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저는 그 손해평가사 시험을 응시하게 된 동기는 다들 비슷하시겠지만 30년 이상 직장생활을 하고 조금 준비가 부족한 상태에서 퇴직을 하였기 때문에 뭐 경제적으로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재취업을 하거나 다시 어떤 그 경제적인 활동을 하여야 하는데 다들 뭐 느끼시지만 거의 60이 다 된 그런 상황에서 새로이 그 직장을 얻는다는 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그러던 차에 그 주위 지인들로부터 이런 어떤 그 자격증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제 스스로 이렇게 찾아보기도 하고 지인분들을 통해서 얘기도 듣고 해서 충분히 도전해서 자격증을 따게 되면 새로운 어떤 그런 경제적인 활동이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시험을 준비를 하게 되었던 겁니다. 기업에서 근무하다 퇴직하였고 전공 또한 경영학이라 손해평가사 시험 과목은 생소하여 공부하는 과정에서 처음엔 어렵고 힘들고 처음엔 포기할까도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탑에듀 인강을 통해서 특히 교수님들이 무엇보다 알기 쉽게 강의를 잘 하시고 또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반복해서 강의도 듣고 자가학습도 하면 누구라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는 그런 격려의 말씀들 자주 해주셔서 탑에듀와 교수님들 말씀을 믿고 나름 열심히 한 결과 다행히 1년 준비 끝에 동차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탑에듀와 탑에듀에서 손해평가사 과목을 강의하시는 교수님들께 감사 말씀 드립니다. 물론 현실은 녹록지 않겠지만 그 자격증을 딴 이상 또 나름 그 여건에 맞는 노력과 준비를 한다면 충분히 이 은퇴 이후에 제2의 어떤 그런 경제 생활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와 마찬가지로 혹시 그 손해평가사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저 같은 사람도 <clears throat> 저는 거의 60이 가까웠습니다만 1년 정도 탑에듀에서 인강을 들으면서 규칙적으로 반복적으로 강의를 듣고 또 열심히 공부를 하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으니 중도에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하시길 부탁드립니다.